몸과 마음을 정화하는 감사연습. 말을 바꾸면 행복이 보인다. 말에 인생과 운명이 달려 있습니다. 말은 내 몸에서 우주까지 영향을 미치는 가장 강력한 힘입니다. 말을 잘못해서 건강도 돈도 관계도 다 잃을 수 있고, 말을 잘해서 건강도 돈도 관계도 좋아질 수 있습니다. 말의 에너지는 안으로는 세포에 축적되고 밖으로는 지구와 우주 공간에 축적되어 내 건강과 운명에 영향을 미칩니다. 그러므로 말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말을 잘 써야 합니다. 말쓰기를 잘하면 유익하게 얻는 것이 많습니다. 혹시 자신이 불편한 상황에 처했다면 내가 그동안 내뱉어왔던 말들을 잘 살펴보아야 합니다. 무심코 내뱉은 말투가 결국 모든 화의 근원입니다. 말은 창조자인 내가 우주라는 정교한 컴퓨터에게 실행명령을 내리는 것과 같습니다. 우주는 나의 말을 해석하여 좋은 것만 실행하지 않습니다. 나의 말이 부정적이든 긍정적이든 관계없이 말한 대로 실행합니다. 그래서 말을 주의해야 하는 것입니다. 말쓰기의 중요성을 알고 말투를 바꿔보려고 해도 잘 안 됩니다. 말투 습관이 하루아침에 바뀌지 않습니다. 순수한 내면의 본성과는 달리 머리의 마음 안에는 내가 스스로 일으킨 부정적인 생각과 감정, 그리고 사회의식의 영향으로 습관화된 패턴이 촘촘히 자리 잡고 있습니다. 아무리 기분 좋은 말을 해보려고 해도 주위 사람들이 자극합니다. 이제부터는 긍정적인 말만 해야겠다고 선택하는 순간 마치 온 우주가 반대하는 것처럼 부정적인 말, 기분 나쁜 말을 하는 상황이 닥쳐옵니다. 내 결심은 어디론가 떠나버리고 나도 모르게 또 부정적인 말로 자신을 비하하거나 남을 비난하거나 불평불만을 늘어놓습니다. 항상 자신과의 싸움에서 패배하고 말지요. 이렇게 반복되는 패배에 희망이나 열정도 사라지고 몸과 마음은 지쳐만 갑니다. 어떻게 하면 이 상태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요? 에고의 마음을 잘 알게 되면 에고를 정화하고 새롭게 재건하는 원리를 이해하게 됩니다. 이 원리에 입각하여 육 개월간의 자기 변화 작업을 위한 도전이 필요합니다. 이 작업은 아주 쉬우면서도 강력합니다. 혼자서는 힘들 수 있지만 함께 작업해 간다면 누구나 쉽게 할 수 있습니다. 당신을 바꿀 위대한 선택과 용기만 있으면 됩니다. 해처럼 밝은 나로 살아가는 사람들을 위한 자기 변형 프로그램 감사연습에 함께 참여해보세요. 감사연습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감사연습 책을 참고하세요. 감사합니다.